부동산 하락기를 이용한 절세 방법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요즘 아파트 시장은 아주 차갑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은 상상을 초월할 수준입니다. 여기에는 부동산 하락기를 이용해서 증여세 절세 방법이 동원되기 때문입니다. 다주택자라면 이러한 시기에 자녀들에게 증여세 거의 없이 증여세 절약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12억 원짜리 아파트가 4억 원에 거래되었는데요. 전세보다 싼 가격에 매매가 된 것입니다. 이에 주민들이 술렁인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나 상식적으로 12억 원짜리 아파트가 4억 원에 거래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물건이 있다면 지금과 같은 고금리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서라도 바로 사고 싶은 심정입니다. 물론 요즘 하락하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고금리로 인해서 무리하게 영끌한 사람들은 싸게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로 인해서 가격이 급하게 올랐던 지역들은 공사 지연 등으로 인해서 기대치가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가격이 최고가 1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던 아파트가 4억 2천만 원에 거래됨으로써 66% 정도 하락했다는 것은 지나친 것입니다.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잘못된 판단입니다. 직전 거래가는 6억 7천만 원이었는데요. 이 가격도 낮은 가격인데 거기서 2억 2천만 원 하락한 것입니다. 매매가 4억 2천만 원은 최근 전세가 4억 6천만 원보다 낮은 가격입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하는 것은 전거래가 대비 2억 5천만 원 하락한 가격으로 직거래를 한 것입니다. 친족간 거래 시 증여세는 시가와 거래가와 차이가 3억 원 이하일 때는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2억 5천만 원은 3억 원보다 5천만 원이 적습니다. 증여세를 한 푼도 안 내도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증여세 절세를 하는 것입니다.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아파트는 전철 4호선이 인덕원역까지 1km 떨어져 있고요. 과천 경계선까지는 1.4km에 불과합니다. 안양에서는 과천과 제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아파트 중에 한 곳입니다. 과천은 강남 핵심 지역과 경계선을 맞대고 있는 지역이라서 우리나라에서도 알아주는 지역임을 감안하면 거래 가격이 너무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들도 직전 아파트 최고가 대비 30%가량 가격이 떨어진 곳이 많은데요. 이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정상적인 거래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워낙 급등했었기 때문에 가격 조정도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인덕원역 주변은 GTX 설치로 인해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가격이 급등했는데요. 사업이 미뤄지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 기대치가 과했다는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것은 고금리입니다.
증여세 절약하기 위해서는 이보다 좋은 시기가 없습니다. 막상 30% 정도 떨어진 가격으로 아파트를 사려고 해도 사기 쉽지 않을 수 있는데요. 최고가 대비 66%나 떨어진 가격으로 자녀에게 매도한다면 증여세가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자녀들도 대출받는 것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고금리가 아닌 저금리로 대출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나라에서 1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금액까지는 3%대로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 상품이 있습니다. 증여세 절세 시 적용하는 법칙은 시가와 거래가가 최대 30%까지이거나 3억 원 이내일 경우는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증여세는 엄청 높은데요. 이 기회에 증여세 하나 없이 주택을 증여한다면 그만큼 돈을 버는 것입니다. 특히 전세나 대출 등이 낀 부담부 증여 시에는 채무 금액을 제외하고 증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증여가액이 더욱 낮아지게 됩니다. 이때 채무 승계 부분에서는 부모가 양도세를 납부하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양도세도 거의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4억 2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 대출은 한 3억 정도 이렇게 나오겠죠. 3억 정도 나온다면 1억 2천 정도에 대해서 증여받는 자녀가 해결하면 되는 거니까요. 아주 작은 금액만이 남는 것입니다. 이렇게 낮은 가격으로 거래된 것의 반 이상 56%가 직거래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직거래는 보통 특수인간의 거래 시 많이 이용됩니다. 국가에서 이런 직거래를 증여세 절세를 위한 거래로 의심하는데요. 이런 의심을 피하고 싶다면 비용이 들더라도 공인중개사를 이용해서 거래하는 것이 세무서의 눈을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시기에만 성공적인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동산 시장은 돌고 도는 것인데요. 이런 하락 시기를 이용해서 증여세를 절약한다면 이 또한 추후 좋은 투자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